안녕하세요, 여러분.
Life is not worth living.
오늘 해운대의 모습을 담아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We must question everything to find true wisdom.
지금 해운대는 기온이 15도 정도인데요.
Justice, my friends.
오늘 오후에는 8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Is it merely a construct of the state, or does it reside within the soul of every man?
일교차가 꽤 크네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모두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오늘의 해운대 풍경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사람을 대하는 일도 이 바다를 보는 것과 같지 않을까 하고요. 표면만 보면 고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보이지 않는 흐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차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 시간 생각해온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을 볼 때 꼭 봐야 할 5가지와 좋은 사람이 아닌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차가운 바람처럼 세상은 때때로 냉혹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도 우리만의 온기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사람을 보는 5가지 눈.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러나 진짜 그 사람을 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표면적인 친절함에 속고 화려한 말솜씨에 현혹되고 일시적인 감정에 휘둘려 잘못된 판단을 내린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깨닫는 진리가 있습니다. 사람을 볼 때는 5가지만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첫째, 돈을 대하는 태도를 보십시오. 돈은 사람의 본성을 드러내는 가장 정직한 거울입니다. 돈이 생겼을 때 어떻게 쓰는지, 돈이 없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보입니다. 함께 식사할 때 계산서 앞에서 보이는 태도, 이익이 걸린 상황에서의 결정, 약자에게 베푸는 마음의 크기, 이 모든 것이 돈 앞에서 여과 없이 드러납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생기면 자신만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함께 나눕니다. 어떤 사람은 돈 때문에 원칙을 저버리고, 어떤 사람은 가난해도 정직함을 지킵니다. 그 사람이 돈을 통제하는지, 돈이 그 사람을 통제하는지를 보면 인격의 크기가 보입니다. 둘째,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십시오. 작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큰 약속도 결국 지키지 않습니다. 늦어서 미안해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는 사람, 깜빡했어라며 웃어넘기는 사람, 다음엔 꼭이라며 반복하는 사람, 이들에게 약속은 지켜야 할 책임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버려도 되는 선택지일 뿐입니다. 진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작은 약속에도 무게를 둡니다. 5분 약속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소한 부탁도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기 때문입니다. 약속은 상대방의 시간과 믿음에 대한 존중이라는 것을. 한두 번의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패턴은 그 사람의 본질입니다. 셋째, 위기 상황에서의 선택을 보십시오. 평온할 때는 누구나 좋은 사람입니다. 진짜 모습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드러납니다. 함께 시작한 일이 위기에 처했을 때 책임을 떠넘기는지 함께 짊어지는지를 보십시오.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에서 친구를 버리는지 지키는지를 보십시오.
위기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드러낼 뿐입니다. 어떤 사람은 배가 기울면 가장 먼저 뛰어내립니다. 그리고 육지에 올라 나는 살았다라며 안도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가라앉는 배에서 마지막까지 함께 싸웁니다. 비록 함께 가라앉더라도 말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과 배를 타고 싶습니까? 넷째, 약자를 대하는 방식을 보십시오. 식당 직원에게 하는 말투, 택시 기사에게 보이는 태도, 청소하는 분들께 건네는 시선, 자신보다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에서 진짜 인품이 드러납니다. 상사나 고객에게 친절한 것은 당연합니다. 이익이 걸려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런 이득도 없는 사람에게도 예의를 지킬 수 있는가? 그것이 진짜 교양입니다. 권력이 있을 때 겸손한 사람, 우위에 있을 때도 상대를 존중하는 사람, 도움을 받을 일이 없는 사람에게도 따뜻한 사람, 이런 사람은 단순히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내면이 단단한 사람입니다. 다섯째, 뒤에서 하는 말을 보십시오. 앞에서는 천사 같고 뒤에서는 악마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만날 때는 칭찬하고 돌아서면 헐뜯는 사람, 함께 있을 때는 동의하고 없을 때는 비난하는 사람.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진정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진짜 괜찮은 사람은 앞뒤가 같습니다. 당신 앞에서 하는 말과 당신이 없을 때 하는 말이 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한다면 조심하십시오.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는 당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을 테니까요. 좋은 사람이 아닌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으로. 우리는 어려서부터 좋은 사람이 되어라는 말을 들으며 자랍니다. 착하게 살라고, 배려하라고, 양보하라고 배웁니다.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하지도 않습니다. 좋은 사람만으로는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좋은 사람은 때로 이용당합니다. 착한 마음을 악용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습니다. 순수함을 약점으로 공격받습니다. 그러고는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라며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사람을 넘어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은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습니다. 배려하지만 선을 긋습니다. 도와주지만 이용당하지 않습니다. 용서하지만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사람에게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감정과 이성의 균형을 압니다. 마음은 따뜻하지만 머리는 차갑습니다. 상황을 감정적으로만 판단하지 않고 그렇다고 냉정하게만 대하지도 않습니다. 언제 공감해야 하는지, 언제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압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에 목마르지 않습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까지 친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택적으로 친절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현명한 것임을 압니다. 현명한 사람은 침묵의 힘을 압니다.
모든 상황에서 자신의 의견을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오해를 풀 필요도 없습니다. 모든 공격에 반응할 필요도 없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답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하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그 차이를 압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은 배신을 예상합니다. 모든 사람을 의심하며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적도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100% 믿지 않습니다. 자신에게도 실수가 있듯 다른 사람도 실망시킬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비관이 아닙니다. 현실주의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복수보다 성장을 선택합니다. 누군가 자신을 배신했을 때 상처받고 분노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머물지 않습니다. 복수의 시간을 쓰는 대신 그 경험을 교훈으로 삼아 더 강해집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분석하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배웁니다. 상처를 무기로 만듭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은 거절할 줄 압니다. 안 돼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요구에, 불합리한 제안에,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착취하려는 시도에 명확히 거절합니다. 미안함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no는 다른 누군가의 yes를 위한 것이니까요. 자신에게 yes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들에 no해야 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감사하지만 빚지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호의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평생 빚진 사람처럼 살지 않습니다. 과거의 은혜가 현재의 부당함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감사와 희생은 다릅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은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것은 다릅니다. 현명한 사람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시간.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위해 선택하는 고독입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과 편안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수도 하고 후회도 합니다. 하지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진보를 추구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현명함이라는 무기, 세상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착한 사람이 항상 보상받는 것도 아니고 나쁜 사람이 항상 처벌받는 것도 아닙니다. 정의가 승리한다는 말은 아름답지만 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포기해야 할까요? 나쁜 사람들처럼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선함을 유지하되 현명함으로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마음은 열되 눈은 떠야 합니다. 사랑하되 맹목적으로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되 검증해야 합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봅니다. 환상도 냉소도 아닌 현실을 봅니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자신의 길을 만들어갑니다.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불공평함 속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방법을 찾습니다. 현명함은 잔인함이 아닙니다. 냉담함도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높은 형태의 자기 사랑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 자신의 평화를 지키는 것, 자신의 에너지를 소중히 하는 것, 그것이 현명함입니다. 당신이 무너지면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도 함께 무너집니다. 당신이 강해야 당신이 지키고 싶은 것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좋은 사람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이 되십시오. 세상은 약한 선함보다 강한 지혜를 필요로 합니다. 쉽게 부서지는 친절보다 단단한 원칙을 필요로 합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순수함보다 냉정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가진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 그들은 쉽게 속지 않습니다. 쉽게 이용당하지 않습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할 줄 알고 용서할 줄 알고 함께할 줄 압니다. 다만 선택적으로 현명하게 할 뿐입니다. 사람을 볼 때 다섯 가지만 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을 지킬 때는 무섭도록 현명해지십시오. 그것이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당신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함부로 쓰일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좋은 사람이 되도에 만만한 사람은 되지 마십시오. 착하되 현명하십시오. 사랑하되 경계를 잃지 마십시오. 세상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냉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충분히 현명하다면 그 냉혹함 속에서도 당신만의 따뜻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섭도록 현명한 사람으로 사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그리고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것을 지키는 길입니다. 부산 해운대에서 삶의 지혜TV 이소룡이었습니다.